요즘에 코로나 확진자가 더 늘어나는 바람에 많이 불안하고 또 두렵기도 합니다. 점점 뉴스를 보고 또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 마음이 많이 힘들어지죠. 그동안 많이 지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심각한 문제는 겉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언제가 가장 힘듭니까? 눈에 보이는 상처는 치료하면 되죠. 그러나 곪는 속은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의지가 꺾이고 마음이 힘들어지면 정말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나마 예전에 가졌던 신앙조차도 점점 옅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에 대한 느낌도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서 믿고 싶지만 그 느낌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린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에는 시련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시련이 있는가 하면 보이지 않는 시련이 있다라는 것이죠. 시대별로 어떤 시련의 형태는 달라지지만 결국은 나와 하느님의 문제입니다. 순교자들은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죽음으로 드러낸 것이고요. 그 시대에도 순교자가 있었는가 하면 하느님을 배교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때가 더 심하냐 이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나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오늘 본기도에서 우리가 뭐라고 기도했죠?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들 들으셨죠? 주님께 기도할 때 사제가 기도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귀를 기울이시죠? 미사 때도 듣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자꾸만 연습하셔야 돼요. 듣는 마음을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삶 안에서 체험을 하게 되면 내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잘 안 변하죠. 저도 잘 안 변해요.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젊다고 해서 쉬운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불안하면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의식하는 거 아니라 우리 무의식 안에서, 제가 무의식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설명하기 위해서 심리학적인 용어를 가끔 사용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심리학에 대해서 그것이 확실하다라고 하기 때문이 아니라 설명하기 쉽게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의식, 무의식, 전의식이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살아가면서 아는 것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의식이죠. 무의식은 뭡니까? 내 밑에 깔려 있는데 내가 지금 의식하지 못하지만 내 안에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전의식이라는 것은 이런 거 있죠. 아, 예전에 본 영화가 있는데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분명히 알고는 있지만 지금 확 떠오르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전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냥 대충 알아두세요. 근데 사람의 삶을 형성하는 것은 이 세 가지 중에 무엇이죠? 세 가지 다예요.
내가 지금은 어떻게 살려고 하지만 내 삶을 지배하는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무엇 안에서 형성이 됩니까? 습관 안에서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불안하면 인간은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뭔가 먹을 때도 그렇죠. 뭐가 맛있을까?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볼까라고 하지만 맨날 먹는 데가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비슷하죠? 새로운 시도 왜 안 합니까? 새로운 시도를 했다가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미 확인된 것을 추구하게 마련이라는 거죠. 모든 면에서 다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가 두렵고 시도를 잘 하지 않는 것이죠. 듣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듣는 마음 좋은 것이고 한번 그래봐야지라고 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들어야 돼요. 그러면 내 안에서 변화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변화하는 주체는 나지만 변화시켜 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내 혼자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믿음이 있기 때문에 듣고 그렇게 지금을 살아가니까 결과적으로는 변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변하는 세상 속에서 자꾸만 뭔가를 찾으려고 하지 않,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 대한 마음, 영원한 기쁨의 마음을 두고 살아갈 때, 즉 세상은 변하게 마련입니다. 내가 아무리 원치 않아도 세상은 변하죠. 여러분들 이월 달하고 지금이랑 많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불과 한 육 개월 정도 지났죠? 근데 눈에 보이는 세상보다 내 마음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더 많이 우울해졌죠? 건들기만 하면 막 짜증나고 화가 나고 버틸 힘이 없어가지 않습니까? 이럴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정말 하느님이 계시다면 이럴 때 힘을 좀 주시면 안 되나? 내 개인적으로 삶 안에서 그렇게 주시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이미 성경 안에서 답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하느님을 만나길 바라고요. 하느님을 체험하길 바래요. 그래서 세상이 이럴수록 하느님께 좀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하느님께서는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하느님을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 말씀을 받아들이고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다른 이들에게 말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께 배우고 함께 살아갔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누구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지식적으로만 듣고는 깨달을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느님도 마찬가지고 그리스도도 마찬가지고 단순히 지적인 호기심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알고 싶은 것이 해소되는 차원이 아니라 삶 안에서의 체험을 통해서 하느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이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러나 삶의 체험이 결여된 지식은 위험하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내가 정의해 놓는다면, 내 나름대로의 정의라면 그것이 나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정해놓고 만나지 않죠? 야, 저 사람은 생긴 걸 보니까 어때? 우리가 그런 말 하죠? 야, 저 사람 생긴 거 보니까 눈은 짝 찢어지고 반골상이야. 조심해야 돼. 저 사람은 생긴 게 후덕하고 순해 보이니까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판단을 우리는 합니까, 안 합니까? 하잖아요. 그죠? 저도 해요. 저도. 어떤 사람 보고 아, 좀 착하게 생겼다, 아니면 좀 뭘 어떻게 생겼다라고 하죠? 인정머리 없게 생겼다 라고 할 때는 대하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첫인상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왜 바뀌는지 아십니까? 익숙해지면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 첫인상을 보고 내가 판단하는 것을 하지 말자라고 해도 될 수밖에 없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어떤 판단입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판단하지 말라고 하죠? 근데 판단하지 않아도 판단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순간 보고 판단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 다음에도 선입견이나 편견이 생겨나지 않도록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들으란 얘기입니다. 사람이든 상황이든 마찬가지예요. 하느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힘든데 왜 가만히 계신가? 그렇지 않아요. 하느님은 우리를 만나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뭔가를 깨닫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오늘 제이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는 우리에게 뭐라고 하죠? 제이독서에서 사도 바오로가 뭐라고 합니까? 그분의 판단은 얼마나 헤아리기 어렵고 그분의 길은 얼마나 알아내기 어렵습니까? 라고 하죠. 하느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모든 만물은 하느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거죠. 모든 만물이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모습으로 하느님께 돌아가느냐 하는 것이죠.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얼마나 보잘것없고 할 일 없습니까? 인간이 뭘, 뭘 하려고 하지만 요즘에 우리가 느끼는 게 그거죠. 참으로 무력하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습니까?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어도 이미 마음이 우울해지고 점점 불안해지고 힘들다는 거죠. 요새 그런 일 없으세요? 기쁜 게 없어. 즐거운 게 없어요. 점점 내 마음이 약해짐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상황에서 하느님 원망하고 하느님이 계시다면 왜 세상이 그런, 그럴까요? 라고 물어도 답은 나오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온전한 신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뭐가 잡히면? 중심이 잡히면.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변하는 세상 안에서도 내가 무엇을 잡는 것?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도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는 또 누구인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말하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관심은 여기에 없어요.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심이 없으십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는지를 거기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대답 여부에 따라서 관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처음에는 친한 사람이 되었다가 관계가 깊어지면서 사랑을 고백하고 연인이 되는 경우가 있죠. 갑자기 어느 날부터 자, 남녀가 만나서 백 일 지나면 연인 됩니까? 며칠 지나면 되죠? 알 수가 없죠. 이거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관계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정답! 대단하다 그러십니까? 시몬 바르 요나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바르 요나는 요나의 아들이란 뜻이죠. 너는 행복하다. 왜 행복합니까? 머리가 좋아서? 그게 아니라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지금 베드로가 행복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을 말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알려주셨고 베드로는 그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듣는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그것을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에요? 행복하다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왜 행복합니까? 경제적으로 부유해서? 많이 배워서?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 지금 나에게 알려주시고 나는 어떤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듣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즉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보잘것없는 어부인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죽음의 힘도 그것을 누르지 못할 것이다 하면서 뭘 주시죠? 천국의 열쇠를 주십니다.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근데 지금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교황님의 모습이 아니, 아닙니다. 정말 시골에서 예수님의 사도들 열두 명 중에 그들만의 리그라는 거죠. 어떻게 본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라는 엄청난 그런 큰 세상이 있는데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누가 봐도 뭐예요? 자기들끼리 모인 거죠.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왕이었어요? 로마의 황제였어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딴 사람들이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뭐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네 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엄청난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그 다음부터 베드로가 기적을 막 행하면서 정말 대단한 존재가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 주신 권위죠? 근데 정작 예수님은 어떻게 됐죠? 수난당하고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어땠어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고 죽음의 힘도 어쩌지 못하고 땅에서 매거, 매거나 풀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고 했는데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도망갔잖아요. 잡혀 죽을까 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께서 정말 훈훈한 분위기 안에서 권한을 주고 그 안에서 교회가 세워진다라고 했는데 현실은 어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분은 무력하게 돌아가시고 베드로는 세 번이나 그분을 부인하다가 결국은 울죠. 후회하면서 울지 않습니까? 완전한 패배자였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통찰력을 키우셔야 돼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보면 어떤 기적이 일어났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있는 흐름과 의미를 봐야 돼요. 늘 그랬습니다. 인간이 볼 때는 말도 안 되고 인간이 볼 때는 무력하기 짝이 없지만 하느님께서는 그 안에서 큰 일을 하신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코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하느님의 코드는 무엇입니까? 보잘것없는 사람을 뽑아서 스스로도 인정할 수 없는 사람을 뽑아서 그분은 무엇을 하신다? 큰 일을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다른 건 알 수 없지만 이것만큼은 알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그가 무엇을 보일 때? 믿음을 보일 때. 이 믿음이라는 것은 확고한 신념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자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 그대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지금을 살아가는 존재. 우리도 이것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힘들지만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을 만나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다고 합니다. 우리 광명에도 십자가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정말 그 믿음이 진실된 믿음일까요? 혼자만의 착각은 아닐까요? 믿음이라는 것은 듣지 않으면 생겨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우리는 이에 대해서 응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주님께서는 듣고 싶어 하시는 말씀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대답을 한다는 것은 그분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나에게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이 힘들지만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세요. 그리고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계속해서 이제 강론이나 강의를 올리고 있는데 신자들에게 전해주기를 바라고 있죠. 왜냐하면 이런 기회에 자꾸만 듣기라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듣고 그대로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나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지금 듣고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힘들어질 수도 있지만 마음이 꺾이지 않기 위해서 누굴 바라본다? 하나님을 바라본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지금 괴롭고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느낌을 갖는다면 그때부터 이미 변화는 시작이 됩니다. 왜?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느님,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하느님, 듣는 마음으로 지금을 살아가세요. 때로는 이해할 수 없죠. 너무나 힘드니까. 왜 이렇게 힘들어야 합니까? 라고 말해도 괜찮아요. 그분은 다 아시니까. 다만 듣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말씀 안에, 기도 안에, 미사 안에 듣는 마음을 머물면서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지금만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